안녕하세요. 어? 부기님은 어디 가고?
아, 여기 있다.
어? 안녕하세요.
냐냐냐냐냐.
오랜만이네요. 어, 지금 뭔데요? <laughs> 저기 부기부기님.
네.
저기 있는 저 고양이 누구예요?
근데 왜 인사를 안 드려?
어, 인사하셔야죠.
네.
안녕. 아! 여기서 뭐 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떤 걸 준비하셨나요?
여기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네.
귀엽네.
오늘은 어떤 걸 준비하셨나요?
귀여워, 귀여워, 또 또 귀여워.
이게 뭐예요? 이게 뭐예요?
다섯.
아, 이제야 얘기를 해주시네. 자석?
응.
오늘은 자석 게임 하는 거예요?
응. 네. 이거 문인데. 이건 필요 없던. 용. 세모 열두 개, 네모 네 개만 있으면 돼.
세모 열두 개 같이 찾아볼까요?
저기 이거 부으셔야 돼요.
아, 안 붙고 제가 찾을 수 있습니다. 일단 오늘 뭐 만들지 설명해 주세요.
기차!
기차, 기차는 뭐뭐가 필요한데요?
아, 아, 세모 열두 개, 네모 이십네 개.
네, 네모 일단 구해보자. 네모 막힌 것도 상관없어요?
아니, 네.
세모 열두 개요. 이, 사, 육, 팔, 구. 일단 아홉 개고요.
아, 이게 아니고 다른 거 해야지. 이거 해야지.
네.
이건데? 이건가? 이건가?
음, 그것도 만들기 책.
아, 이거네.
음. 그거는.
이거네. 이거네. 이거 맞아. 내가 이거 알고 있었던 책이야. 이거 기억나지? 그때 그거.
음.
오늘은 애벌레를 만들 거예요. 애벌레 만들 거예요.
네.
짠짜란.
애벌레는 총 몇 개가 필요한가요?
그건 없, 아, 있다. 네모가 열여덟 개고 세모가 일곱 개예요.
네. 잠깐만요. 대영씨 얼굴이, 아, 이제 잘 보이네요.
네.
잘 안 보여가지고. 세모가 몇 개요?
일곱 개.
이, 사, 육, 칠. 여기 있습니다.
냉용.
네모는요?
네모는 열여덟 개용.
아, 네모가 엄청 많이 필요하네요.
박힌 거 그런 거 상관없습니다.
네.
제 네모 하나 보이네요. 약간 이렇게 꺾어진 자석도 있습니다.
그러네요.
음, 음. 음, 음, 음. 먼저 만들고 있을까요?
네.
십팔 개를. 지금 이게 몇 개예요?
열 개요.
열 개, 열한 개 됐고요. 열한 개 됐습니다.
네, 일곱 개가 더 필요하네요.
네. 이거 세 개죠?
네.
네, 세 개 됐고요.
네, 네 개가 더 필요해요.
세 개죠?
네.
갈게요.
다 됐어요.
잠깐만요. 그치.
어, 땀 나신다.
됐.
열여덟. 무지개 애벌레. 애벌레 완성!
와우, 브라보!
그래서
오, 어, 애벌레 얼굴 같아요.
네,
멋지네요. 이거는 레벨이 어느 수준인가요?
일 레벨입니다.
네. 뭐 오늘 이 레벨도 가나요?
오늘은 일 레벨 가겠습니다.
네, 그럼 안녕히 계세요.
잠깐만요. 안녕히 계세요가 아닙니다. 이거는 이렇게 열여덟 개를 눕혀, 잘 싸서 눕혀주시고요. 이렇게 세모를 이렇게 둘러싸 주시고요. 그 뒤에 또 여기 하나, 여기 세모를 설치해 주시고요.
네, 그건 꼴이에요.
내가 떼서 보여줄게. 이러면 이거 뭐, 뭐 세모를 이렇게 붙여주시고요. 이거는 이렇게 붙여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주시고 그러시면 됩니다.
음.
자, 이거는 붙여 이렇게 컵 모양처럼 이렇게 네 개를 붙여주시고요.
오, 맞아요. 깔때기 같다.
자, 여기 네모에다 붙여주세요. 붙여주세요. 이렇게. 그 다음에 아까 만든 이거를 여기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애벌레.
오, 친절한 설명 감사합니다.
그럼 오늘 안녕히 계세요. 다음, 다음, 다음 찍자. 다음 찍자.
네.